북한 오물풍선이 떨어졌다. 맑고 청명한 하늘을 바라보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갑자기 이러다가 전쟁이라도 일어나면 어떡하지? 그런데 갑자기 맑은 하늘에서 오물풍선이 떨어졌다. 나는 갑작스럽게 떨어진 오물풍선을 피하기 위해 도망쳤고 오물풍선에서는 쓰레기들이 하나둘씩 떨어지고 있었다. 그런데 쓰레기들 중에는 폭탄도 들어가 있었다. 펑! 야외에서 실내로 도망친 나는 거친 숨을 몰아쉬면서 한시름 놓았는데 저 멀리 하늘에서 오물풍선에 맞아 불타 추락 중인 비행기가 보였다. 마치 전쟁이라도 난 것 같았다. 근데 이럴 수가. 저 비행기는 내 건물을 향해 추락하고 있었다. 아차 싶었다. 나는 당장 건물 밖으로 나와 넓은 야외로 도망쳤다. 그리고 내가 건물로 나오자마자 비행기는 옆 건물로 추락해 부딪혔다. 그런데 하필이면 옆 건물이 내가 지나가는 도중 바로 앞에 있었다. 옆 건물은 불에 타 추락 중인 비행기에 맞아 바로 무너져 내렸고 나는 피할 수도 없이 붕괴된 건물에 깔려서 압사당하였다. 그리고 결국 봐주다가 역대급 큰 피해를 본 한국은 드디어 북한의 반격을 시작한다.